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입니다. 제가 전편에서 본 계시탐정이 재림 없는 재림신앙에 이어서 종말 없는 종말론을 보여주는 무천년주의 해석에 대해 통렬하게 까댔는데, 혹여나 생사람 잡은 게 아닌지, 혹시라도 본 계시탐정의 해석에 허점이 있진 않은지 좀 확인을 해보게 됐어요. 특히 주 70년의 성전 파괴로 예루살렘이 멸망한 게 아니라 이후 수백 년간 이스라엘이 로마에 맞서 일어섰던 것은 결과론적인 얘기일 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주 70년의 그 사건이 맞고 제자들도 그 사건을 종말에 준한 상황으로 인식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하는 가능성도 생각해 봤어요. 그런데 아무리 마태복음 24장을 읽어봐도 제자들은 성전 파괴와 종말을 별개의 사건으로 인식하고 있었다는 생각만 굳어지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보세요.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님께서 성전이 무너질 걸 말씀하시자 이제 제자들이 여쭤본 게 두 가지인데, 성전이 무너지는 때가 언제냐, 그리고 주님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 일어날 징조가 무엇인가입니다. 즉 성전의 무너짐 따로, 주님의 임하심과 세상 끝을 따로, 이렇게 묶어서 본 거예요. 이것은 제자들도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종말로 인식하지 않고 진짜로 마지막 때를 주님이 재림하시고 세상이 끝맺는 걸로 보고 있다는 것이고, 무천년주의를 파쇄하는 결정적 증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성전 붕괴가 곧 종말이다, 이렇게 인식을 안 했다는 거지. 한마디로 성전이 무너지는 건 언제인가요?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러니까 세상이 종말이 맞을 때는 어떤 일들이 있나요? 라고 여쭤본 겁니다. 여기까지는 무척 깔끔한데 문제는 마가복음 13장, 누가복음 21장입니다. 제가 전편에서는 마태복음 24장과 누가복음 21장만 언급했는데 보니까 마가복음 13장도 있더라고요. 여기에서는 성전이 무너지는 것과 그 징조를 한데 엮어서 이어지는 개념으로 보고 있어요. 보세요. 마가복음 13장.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 대하여 앉으셨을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성전이 무너지는 건 언제이며 그 일이 일어날 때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고 여쭤본 겁니다. 즉, 성전이 무너지는 것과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한 세트로 엮은 거예요. 또 보세요. 누가복음 21장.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성전이 무너지는 것과 이후에 일어날 징조들을 한 세트로 엮고 있죠. 마태복음 24장과 달리 마가복음 13장과 누가복음 21장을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주후 70년의 성전 붕괴를 말씀하고 계신 것이고 이후 내용들도 거기에 연결된 것이 옳다는 해석이 나올 수가 있어요. 과연 이 난제를 어떻게 풀어낼 수 있을까요? 본 계시탐정의 추리가 시작된 건 여기서부터입니다. 과연 주님께서 말씀하신 성전의 붕괴가 눈앞에 있는 헤롯 성전의 붕괴를 말씀하시는 게 맞는지가 결정적 열쇠입니다. 아니, 뻔히 성전을 가리키며 말씀하셨고 그 성전이 주 70년에 실제로 무너지는데 어떻게 그게 아닐 수가 있겠냐 하시겠지만 그게 끝이 아닐 수가 있다니까? 다들 간과하시는 게 성경은 헤롯 성전이 무너진 후에 또다시 등장하는 성전에 대해 증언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1성전인 솔로몬 성전은 느부갓네살에게 무너졌죠. 제2성전인 스룹바벨 성전, 그거를 업그레이드하고 리모델링한 헤롯 성전이 주후 70년에 무너지는 예루살렘 성전인데 제2성전의 붕괴 이후 1900년 넘도록 세워지지는 않았지만 세울 준비를 갖추고 기회만 노리고 있는 다음 성전, 바로 제3성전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하신 성전은 눈앞에 헤롯 성전만이 아니라 그 자리에 똑같이 세워질 또 하나의 성전, 제3성전이 아닐까요? 보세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3, 4절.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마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는 멸망의 아들에 대한 사도 바울의 설명인데 성전이 무너지는 날까지 이런 일은 한 번도 벌어지지 않았어요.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는 로마 제국의 종교관을 생각하면 한낱 장군인 티투스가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뻗대는 짓을 할 수 있을 리가 없습니다. 물론 티투스가 나중에 황제가 되긴 돼요. 하지만 성전이 무너질 당시에는 티투스는 장군이었잖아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 언급하는 성전은 헤롯 성전 이후에 등장할 또 하나의 성전입니다.
또 보세요. 다니엘 9장 26, 27절. 62이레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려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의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다니엘의 70일의 예언에서 예수님의 죽으심에 이어서 성읍과 성소가 무너진다 라는 내용이 있는데 무천년 측에서는 그것을 주후 70년에 예루살렘 멸망과 성전 붕괴라고 당연히 해석하지만 티투스는 왕이 아니에요. 그리고 한 이레고 뭐고 무슨 언약을 맺은 적이 없습니다. 즉, 저 예언은 주후 70년의 성전 붕괴와 별개의 사건이고 주후 70년에 성전이 붕괴된 후에 또다시 등장할 새로운 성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동시에. 왜? 제사와 예물은 오직 성전에서만 드릴 수 있는 거니 말이야. 이렇게 선지자 다니엘과 사도 바울, 구약과 신약이 이구동성으로 또 하나의 성전을 말하고 있어요. 명백히 그 성전에서 벌어지는 일은 주후 70년의 성전 붕괴와 별개의 사건입니다. 그러면 성전이 붕괴된 후에 그 사건이 벌어질 새로운 성전이 재건된다는 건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마가복음 13장, 누가복음 21장에서 말씀하신 성전의 붕괴가 주후 70년의 성전 붕괴 사건이라면 어째서 다시 세워질 새로운 성전에 대해 이런 반구도 말씀이 없으셨겠어요? 성전이 무너지는 것만큼이나 재건되는 것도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구약에서도 하나님께서 패역한 백성들을 심판하시리라는 선포를 하실 때 항상 회복도 약속하시는데 무너지는 성전에 대해 말씀하시려면 재건되는 성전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셨어야 되지 않을까요? 성전의 무너짐이 최종적인 종말과 재림으로 다이렉트 연결되는 것은 후 3년 반에 벌어질 제3성전의 파괴밖에 없지 않습니까? 다만 그 성전이 예수님 당시의 헤롯 성전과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모양으로 세워질 거기 때문에 그 성전을 가리켜 말씀하신 거예요. 헤롯 성전의 붕괴는 제3성전의 붕괴의 예표 내지 예고편 성격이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예는 다니엘서에서도 나오는데 적그리스도의 예표인 헬라왕 안티오코스 4세에 대해 예언하다가 갑자기 적그리스도의 본체에 대한 예언으로 바로 다음 절에서 전환됩니다. 즉 성전을 가리켜 무너지리라 하신 것도 예표인 헤롯 성전, 본체인 제3성전을 모두 가리켜 하신 말씀이 아닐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성전이 무너지리라 예언하신 후에 뒤에 나오는 모든 말씀들이 주후 70년과는 전혀 상관없는 내용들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4장, 마가복음 13장, 누가복음 21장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징조들과 일어날 사건들은 이렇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 그리스도를 사칭하는 자들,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전쟁, 처처의 기근과 지진과 역병이 일어나고 거짓 선지자들이 미혹한다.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과 온 세상에 전파된다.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세워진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후에도 없을 대환란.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며 미혹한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큰 표적과 기사로 미혹한다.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골방에 있다 하며 미혹한다. 해, 달, 별 등 하늘에서 징조가 나타난다. 노아의 홍수 때처럼 평안하다가 갑자기 재난이 터진다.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지는 사건이 일어난다. 바다와 파도가 커지고 천재지변이 일어난다. 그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일어난다. 뭘 좋아하실지 몰라서 다 가져와 봤습니다. <laughs> 세대주의의 해석으로는 성도들을 데려가는 휴거 사건이 실제로 일어날 거라고 보고 그 일이 있기 전에 곳곳에 전쟁과 기근과 지진과 역병이 창궐하고 7년 대환란 발발 후 전 3년 반에는 나팔재앙으로 인해 천재지변과 난리가 터지고 후 3년 반에는 이스라엘의 친구인 척하며 접근했던 적그리스도가 본색을 드러내서 제3성전에 자신의 우상을 세우고 유대인들을 공격하기 시작한다고 봐요. 우상을 세우기 전까지는 적그리스도가 그럴 거라고 전혀 생각지 못하다가 그제야 깨닫고 유대인들이 광야로 달아나는 거죠. 핵공격이라도 벌어진다 그러면 더더욱 짐을 챙기거나 할 틈도 없이 꽁지가 빠지게 달아나야 되겠죠. 그렇게 광야로 도망간 유대인들을 끌어내서 제거하기 위해 첫째 짐승 적그리스도와 둘째 짐승 거짓 선지자가 파송한 거짓 그리스도들, 거짓 선지자들이 표적과 기사를 보이며 그리스도가 재림하셨다며 이빨을 까는 거죠. 또한 후 3년 반의 대접재앙으로 인해 한바탕 천재지변과 난리가 나고 온 지구가 멘붕이 되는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하신다고 해석합니다. 상징이고 비유고 없이 문자 그대로 풀어낸 것인데 농담이 아니라 마태복음 24장, 마가복음 13장, 누가복음 21장 본문을 직접 펴서 읽어보시면 본 계시탐정이 나열한 것들이 아다리가 딱딱 맞을 겁니다. 그런데 무천년주의의 해석대로 저것을 주 70년에 일어날 예루살렘 멸망으로 한다면 맞아 들어가는 게 하나라도 있어요?
주후 70년을 전후한 로마 제국에 저런 일이 언제 있었습니까? 이스라엘에서 저런 일이 언제 있었습니까? 저 모든 것이 다 비유와 상징이란 거예요. 성경 본문의 문자적 팩트가 맞지 않고 실제 역사적 팩트가 맞지 않는 해석은 그게 바로 신천지식 비유풀이이고 이단 사이비들이나 하는 짓이에요. 그걸 지금 정통교단이라고 하는 기성교계에서 하고 있는 거고요. 예? 그게 아니라면 예수님께서 제자들 앉혀놓고 뻐꾸기를 날리고 계신다는 겁니까? 구라를 까고 계신다는 거야? 설마 본인들 주장을 정당화하려고 예수님을 사기꾼으로 만드는 그런 패역무도하고 천인공노할 짓을 하시진 않으시겠죠? 세대주의 종말론의 부작용이 시한부 종말론이면 날짜 찍는지만 안 하면 그만인데, 무천년주의는 이걸 아예 근본부터 뿌리를 뽑아버려야 될 비성경적 낭설 아닙니까? 기성교계는 무천년주의를 폐기하기 전에는 성경적 종말론이 어쩌고 썰을 풀 자격 없어요. 다시 말하지만 수리 가능한 하자와 태생적 불량품은 절대 같은 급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계시탐정이었습니다.